그래서 다시 만난 예진 씨를 위해 제작진이 특별한 선물을 준비했다.
예진 씨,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잘 지내셨죠? 네네. 근데 갑자기 여기는 왜?
아, 저희가 예진 씨가 그때 저희 카메라 꺼졌을 때 얘기할 때 박토벤 선생님 좋아한다고 하셨잖아요.
네. 네. 네네. 네네, 맞아요.
만나보고 싶다고.
네네.
그래서 예진 씨를 위해서 저희가 특별히 박토벤 선생님을 섭외했어요.
아, 어쩐지 여기 제 눈을 약간 의심했거든요. 박태호 선생님 사무실이죠?
네네. 위에 기다리고 계세요.
아, 어떡해.
놀면 뭐하니에서 유산슬, 유재석 씨와 찰떡호흡을 자랑했던 트로트계의 베토벤, 박현우 선생님과의 만남을 준비한 것. 트로트를 끊은 지 오래라는 예진 씨의 실력을 테스트받기 위한 자리. 과연 선생님은 예진 씨의 실력을 어떻게 평가할까? 긴장과 설렘으로 가득한 예진 씨. 창업 멘토를 시작하고 한 번도 찾지 않았던 녹음실에 오늘 오랜만에 직접 발을 디뎌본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 왔구만.
네, 안녕하세요.
어, 얘기 들었어.
네, 선생님 반갑습니다.
응. 아, 이쁘네.
네, 영광입니다.
응? 자, 자.
네. <laughs> 감사합니다.
음, 음.
감사합니다, 선생님. 아, 너무 영광이네요, 선생님.
아, 얘, 얘기를 많이 들었어. 이제 앉, 앉, 앉으게.
아유, 네. 네, 안녕하세요, 선생님. 네.
제작진으로부터 예진 씨의 사연을 듣고 많이 안타까워했다는 선생님.
자네는 그런 시들을 만들고 싶어하는 그 꿈이 있잖아.
네, 선생님.
있으면 그거는 누구나 할 수, 누구나 다 할 수 있어.
아, 그래요?
노래를 못해도 연습을 해가지고 자기한테 맞는 곡을 받아가지고 녹음을 해가지고 남길 수가 있는데 자네는 충분히 할 수 있어, 그거는.
음. 네. 네. 아, 정말요?
네.
아, 감사합니다, 선생님. 그렇게 말씀해 주시니까.
음, 음,
<laughs> 네. 제가 노래를 안 부른 지 한 사 년 정도 돼서 잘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선생님.
음.
조금 준비한 곡이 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박주희 씨의 자기야라는 노래를 너무 좋아해서 혹시 그걸 조금 코칭 받을 수 있을까요, 선생님?
어떤 노래야? 어, 음, 그거 한번, 한번 해볼까?
네, 선생님.
촬영 내내 노래 부르기를 꺼려하던 예진 씨, 모처럼 찾아온 좋은 기회에 용기를 내보는데.
과연 예진 씨의 노래를 들은 박현우 선생님의 평가는?
연습도 안 하고 몇 년간을 쉬었다가 오늘 날 만나가지고 연습도 안 하고 좀 팍팍 초견에다가 그 정도 하면 그래 끼가 앉아 있어, 살아남을 있어.
네, 선생님. 그러니까요, 선생님. 아유, 그래요?
음.
아유, 선생님 너무 감사합니다.
맞아.
<laughs> 네네. 아.
생각지도 못한 호평에 기분 좋은 예진 씨. 좀처럼 있을 수 없는 절호의 찬스를 맞이한 만큼 좀 더 완벽한 가창을 위해 박현우 선생님의 코칭을 받아보기로 한다.
숨소리 자기를 응? 응?
아,
그걸 그냥 자기를 자기를 만났어. 뛰어.
아, 자기를 만나서 사랑을 알았고 사랑을 하면서
자기를 사랑을 근데도 사랑을 하면서 사랑 사랑을 하면서 시작.
아, 아, 사랑을 하면서 철이 들었죠. 자기야 사랑인 걸 정말 몰랐니? 자기야 행복인 걸 이제 알겠니?
예진이 내가 첫인상도 좋고 노래도 괜찮아가지고 내가 아끼던 자기야 자기야를 걸어갔다가 오늘 예진인데 내가 선물하는 거야.
네. <laughs> 네. 네. 제, 저한테 곡을 주신다고요? 지금, 지금 부르라고요?
그렇지. 어,
<laughs> 저를요?
어, 음.
저한테요?
선생님의 코칭을 받은 것도 모자라 깜짝 노래 선물이라니 진짜 행운이 찾아왔다.
갑자기 너무 부담되는 선생님 집에 가도 될까요? <laughs> 갑자기 주신다고요?
음.
잘 불러야 될 것 같은데.
그렇지, 잘 불러야지. 연습을 많이 하면 잘 부를 거야.
아, 네.
갑작스러운 상황에 또다시 도진 예진 씨의 쫄보 본능, 하지만 놓칠 수 없다. 무려 박토벤 선생님이 주시는 노래인데다 나만의 첫 곡을 가질 수 있는 이런 기회, 놓칠 수 없는 게 당연한 것 아닐까?
오늘 처음 보셨잖아요, 예진 씨를.
예, 예.
그런데 곡을 갑자기 이렇게 덥석 주시겠다고 하는 이유가.
왜 그러냐면 고등학교 노래를 하다가 자기보다 노래 잘하는 사람이 있으니까 노래를 접었다가 있겠네. 안타까운 거야.
음.
아, 이, 이 목소리 같으면 다듬으면 할 수, 할 수 있는데 가능성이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내가 이 곡을 주고 싶어서 주는 거야.
아, 그럼 아까 노래 연습할 때 그 가능성이 보였나요?
그렇지, 그렇지. 뭐 칠 년간을 안 하다가 갑자기 노래를 하는데 보이기에는 그 재능이 내가 인정을 해서 주는 거야.
아.
그럼 약간 가수로서 끼도 보이셨나요?
끼도 있어. 끼도 있어. 모든 가수뿐만 아니고 예능계는 끼가 없으면 절대로 성공 못해. 그 끼가 있더라고.
부모님과 예진 씨가 그렇게나 바라던 그날이 바로 오늘인 것 같다. 내 이름으로 된 첫 앨범을 가지는 날. 그래서 오랫동안 부르지 않았던 노래를 오늘 다 부르겠다는 열정으로 연습에 연습을 더하는 예진 씨.
소리 좋아, 소리 좋아, 아, 아, 아. 자기야, 자기야, 나만을 사랑해. 나 이제 자기 거, 자기가 내 전부야. 아, 선생님. <laughs> 잠자다 생각날 것 같아, 노래가. <laughs> 너무 귀에 쏙쏙 박히네요, 선생님. 와.
박현우 선생님의 세세한 지도와 연습 끝에 드디어 녹음 준비 완료.
예진 씨, 녹음실 오랜만이죠?
네. 기억도 안 나요. 언제 왔는지. <laughs> 네.
몇 년 만인 것 같아요?
어, 고등학교 이후로 처음인 것 같아요. 지금 한, 한 팔 년? 구 년 만인 것 같아요. 네.
어떠세요? 팔, 구 년 만에 녹음실에 다시 서는.
갑자기 들어오려고 하니까 <laughs> 더 긴장되고 공황, 공황장애 올 것 같아요. <laughs> 선생님이 주신다고 하셔서 잘 불러야 될 텐데 망칠까 봐 너무 걱정돼요, 지금.
네, 각오 한마디만 해주세요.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laughs> 네. 자기야, 자기야, 나만을 사랑해. 자기를 만나려 세상에 태어났나 봐.
좀 노래를 부드럽게, 부드럽게.
부드럽게, 애교 있게.
애교, 애교 있게. 응.
<clears throat> 애교 있게 부드럽게, 애교 있게 부드럽게. 가장 어렵네. 자기야, 자기야, 나만을 사랑해.
자기야. 그 너무 딱 자기야. 너무 끌지 말고 자기야, 자기야. 응.
네, 네. <laughs> 자기가 있으면 무섭지 않아. 둘이 좋아, 둘이 좋아, 아하. 자기야,
완벽주의자 박현우 선생님의 손끝에서 완벽을 더해가는 예진 씨의 노래. 부르고 또 불러도 힘들 줄 모를 만큼 이 순간이 행복한 예진 씨. 무대 위에서 노래를 부른다는 건 아마 그녀에게 행복 그 자체였을 것이다. 드디어 녹음 작업이 완료되고 과연 박토벤 선생님의 평가는?
예진이 자기야 자기야 신곡을 갖다가 오늘 내가 처음 만나가지고 왜 좋노 하면 음악성이 있어.
네. 네. 맞아요. 네. 제가요?
어, 고등학교 노래하다가 오래간만 노래했는데도 그거를 몇 년 수년간 노래하는데도 보니까 아주 음악적인 재질이 있고 노래를 한 했으면 좋겠어.
<laughs> 네. 아, 그래요? 아, 그래요?
다시 노래를 했으면 좋겠다니 이보다 더 좋은 칭찬이 어디 있을까. 예진 씨도 선생님의 극찬에 어안이 벙벙한 모습이다.
그러니까 이런 곡은 뭐 기성 가수들도 이런 가수도 몇 달 연습해야 되는데 지금 몇 번 연습해가지고 이 정도로 한다는 것은 아주 내가 칭찬할 만큼 잘했어.
네. 선생님이 너무 칭찬 잘해주시는 <laughs> 선생님 아니세요? <laughs>
칭찬이 인식하면 가수들이 기가 깎여.
네. 음.
그래서 못하는 걸 갖다 칭찬을 할 수 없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내가 칭찬하는 거야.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청취자분들도 지금 완성된 게 아니고 세 번 연습하고 녹음했는 거야.
음. <laughs> 아.
그걸 감안해서 많이 앞으로 나오시는 문예진 양을 사랑해 주세요.
오랜만에 목 놓아 트로트를 부르고 박현우 선생님으로부터 호평까지 받은 오늘, 예진 씨에게 오늘의 경험은 아마도 최근 들어 가장 특별한 하루가 되었을 것이다.
예진 씨,
네.
어떠셨어요?
일단은 너무 칭찬을 많이 해주시고 좋은 말씀 많이 해주셔가지고 일단은 너무 감사하게 들었는데 제가 좀 더 노력하고 나서 만나뵈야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오늘을 계기로 또 목표가 또 하나 생겼을 것 같은데,
어, 일단은 제가 부, 저희 부모님, 제일 아쉬워하시는 저희 부모님과 <laughs> 저희 친한 지인분들에게 어, 진짜로 앨범을 하나 만들어 주시, 드릴, 드릴 수도 있겠구나 라는 뭔가 꿈에 조금 다가갈 수 있는 계기가 오늘 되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저는 들었더라고요.
지금 가장 생각나는 사람이 할머니랑 부모님이겠네요.
아, 네, 맞습니다. 처음에 이 OBS 가족이라는 걸 통해서 저에 대해서 이렇게 알리게 되었고 그 덕분에 저희 부모님하고 저희 할머니랑 좋은 추억으로 많이 남았던 프로그램이었어요. 그래서 다시 한번 이렇게 그런 추억이 조금 다시 한번 생긴 것 같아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마음이.
문예진 씨에게 트로트란?
문예진 트로트, 트로트란 어, 좀 멋있게 해야 되는 거예요? <laughs> 그냥 트로트란 어, 마음속에 그리움이다.
그래도 이제 어느 정도 그리움을 해소할 수는 있죠.
아니, 그럼요. 이제는 그리운 것보다는 되게 아름다운 추억이 된 것 같아요.
트로트에 미쳐 트로트 가수를 꿈꾸던 당찬 시골 소녀 예진 씨는 이제 없지만 대신 그녀가 누군가의 꿈을 이루어주기 위해 달리고 있는 지금의 모습은 십 년 전 그때의 모습만큼이나 변함없이 아름답다.
혹시 이제 이번 방송을 계기로 어떤 예진 씨한테도 마음가짐의 변화가 있었을 것 같아요.
아, 네, 맞습니다.
네, 달라진 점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일단은 저를 이렇게 기억해 주셨다는 게 너무 감사하고요. 저는 이제 너무 사는 거에 이제 바쁘다, 보, 바쁘다 보니 또 트로트라는 것에 대해서 이제 저 마음속에 접어놓고 다른 일을 하다 보니까 많이 잊고 살았었거든요. 근데 뭔가 이런 촬영이라든지 저를 기억해 주셔서 이렇게 와주셨다는 얘기를 듣고 다시 한번 생각을 하게 되더라고요. 아, 그때 제가 미처 알지 못했는데 그때 내가 정말 열심히 했었고 그때 그게 정말 최선이었거든요. 그리고 지금도 저는 제 입장에서 저는 이 부분에서도 최선을 다하고 있어요. 그때도 빛나는 사람처럼 보이고 싶었고 지금도 빛나고 싶어 보이고요. 앞으로도 빛나는 사람처럼 제 자리에서 열심히 하고 있는 사람처럼 많은 분들이 바라봐 주셨으면 좋겠고 응원해 주셨으면 좋겠고 저도 앞으로 그렇게 빛나는 삶을 계속 이어나갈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되고 싶어요, 저는.
십 년이 지난 지금도 여전히 빛나고 있는 스물일곱 살의 예진 씨. 그리고 또 십 년 후에는 더욱 빛나고 있을 그녀의 앞날을 응원해본다.
귀찮게 내 곁에서 보채어도 좋아. 아프면 곁에서 보살펴줄게.
OBS.